그 다음에 뭐예요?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. 여러분, 방패가요, 그냥 뚝심만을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. 방패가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. 이 전쟁 당시에 쓰는 방패는요, 공격용 무기이기도 한 거예요. 근데 받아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. 따뜻해 받아치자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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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 치면은 이렇게 탁 치는 거예요. 이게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. 때려봐, 때려봐, 때려봐 이렇게 하는 게 <laughs> 이러지 않는 여러분 되시기를 부탁합니다.
아멘.
어? 난 까딱 없어. 까딱 마이싱이야 이러잖아요, 한국에서. 아무리 때려봐 때려봐 내가 까딱 하나. 이게 믿음의 방패가 아니라, 믿음의 방패는 향하여 받아치는 거예요. 탁 쳐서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. 그러면 뭐예요? 사단이 불화살을 확 날릴 때 믿음의 방패로 받아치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.
아멘.
여러분, 방패가 뺑뺑 돌려 있는 게 아니에요. 여러분, 방패가 여러분 집이 아니에요. 집. 그렇죠? 방패는 여러분이 딱 들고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. 맞습니까?
아멘.
근데 방패라고 그랬다고 이렇게 집처럼 레이저 빔 안에 있는 거예요. 모든 게 다 그걸 안 한 게 아니에요. 여기 방패는 들어서 사용해서 내쳐야 되는 거예요. 맞습니까?
아멘.
네. 뚝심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<laughs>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부탁합니다.
아멘.
그럼 뭐예요? 그 공격이 왔을 때 집어들 수 있는 말씀의 방패, 그러니까 믿음으로 여러분이 믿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. 맞습니까? 네? 자, 사단이 환난이라는 불화살을 여러분에게 휙 쏴. 힘듦이라는 불화살이 휙 날라와요. 근데 여러분이 뭐예요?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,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! 라는 믿음을 있으면 쫙 막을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환난을.
아멘.
맞습니까?
아멘.
네. 이게 말씀의 검이 그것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믿음도 말씀에 믿는 거예요. 맞습니까?
아멘.
말씀을 믿는 거지 뭘 믿어? 무조건 믿어? 괜찮으리라? 안 돼. 어? 난 다 잘 될 거야, 잘 될 거야, 잘 될 거야, 잘 될 거야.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? 잘 될 거야를 믿는 게 아니라 말씀을 믿는 거예요. 말씀을 믿는 거. 이러십니까?
아멘.
그래서 쫙 봐요. 방어의 말씀이 있고 공격용 말씀이 있는 거예요. 아시겠습니까?
아멘.
믿음의 방패도 말씀으로 있는 것이라 믿습니다. 그럼 무엇을 믿느냐? 그게 무엇을 믿느냐? 말씀을 통하여 믿는 거 아닙니까?
아멘.
네.
그게 있어야 돼요. 말씀을 믿는 믿음의 방패를 대차게 사용할 줄 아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.
아멘.